오늘 특별한 뭐 메뉴를 <laughs> 보여주신다고.
아니, 오늘 저 김 기자님을 위해 가지고 제가 그 누구한테도 대접하지 않는 그런 특별한 메뉴, 그 말벌 애벌레 구이.
메뉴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최근에 잡은 말벌 <laughs> 애벌레가 자 이렇게 있죠.
이게 원래 살아있던 거죠.
이거 다 살아있던 거죠.
살아있던 건데 그냥 그대로 냉동실에.
살아있던 거. 그 다음에 냉동시켰죠. 그대로 변질 안 되게끔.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이건 요렇게 뭐 알 수가 있죠.
와, 진짜 크네요, 이게.
아, 크죠. 하나 먹어보시겠어요?
지금요?
맛은 특이한 건 없어요. 그냥 그 뭐 커피 맛?
커피 맛이요?
네, 커피 맛 이 정도.
<laughs> 이야,
하나 더 먹어볼까요?
궁금합니다.
한번 먹어볼래요?
저요?
맛있습니까?
달걀 맛이 약간 나는 것 같아요.
달걀 맛은 알 수가 있죠. 단백질 성분이니까. 혐오스럽기 때문에 구워 먹을 뿐이지 이걸 굽는 모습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약간 달짝지근 맛 나지 않나요?
예, 약간 단맛이 나네요.
그렇죠. 예. 단맛이 납니다. 요거는 좀 크죠. 요거는 장수말벌 여왕벌의 애벌레죠.
와,
요거는 약 3cm, 현재 크기 3cm, 장수말벌이 되면 약 4.6cm 이렇게 이제 크게 돼 있는 거죠.
야, 여왕벌이요? 아, 제가 손이 큰데 이 엄지 한 마디만 합니다.
한우 소고기보다는 3배의 가치가 있어도 제가 팔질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 한우요.
한우요? 그냥 소고기 말고.
횡성 한우
한우에 거기다 한우에 3배.
3배도 안 팝니다.
야.
기자님은 미혼이시고 하니까 너무 많이 드시면 약간 또
<laughs> 야. 아하. 아유, 너무, 아유, 너무 많은 것 같은데요?
부작용이 있을 수가 있어요. 내일 아침에 엉뚱한 짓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건 이제 먹어볼 수 있는 기회도 없고, 저도 사실은 1년에 뭐 많이 해봐야 5kg 정도.
그쵸.
그 애벌레가 5kg면은 말벌은 몇 마리가 되겠습니까? 약 2만 마리 정도 되지 않겠어요?
와, 2만 마리요?
그 정도를 그냥 하는 거죠. 이건 쉬운 게 아닙니다. 어떤 지인들이 먹자 그래도 쉽게 이렇게 허락을 하진 않죠. 자, 지금 잠시 주걱으로 조금 이제 후라이팬을 좀 달궈 보겠습니다.
네.
네. 일반 누에는 식물을 먹고 크죠. 누에랑 이제 비교를 할 수 있는데, 누에는 식물을 먹고 크잖아요.
예, 번데기는. 네네.
얘는 동물성을 먹고 큽니다. 동물성.
육식을.
육식을 합니다. 얘는 육식을 해서 이렇게 큰 겁니다. 지금 요 상태는 지금 장수말벌 애벌레입니다. 요 상태.
이야.
얘네는 독이 없나요?
현재 독을 갖고 있습니다.
독이요?
얼마만큼인지는 몰라도 얘가 독을 갖고 있습니다. 이게 독이 이제 가열이 됨으로써 독이 단백질입니다.
아,
단백질이 인체는 무해하도록 이렇게 이제 되어가 있죠.
아, 그쵸.
단백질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제 드시면 됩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제가 이제 장갑을 고소한 냄새가 나죠.
약간 되게 고소한 냄새가 나네요.
여기다가 이제 그 맛소금을 조금만 뿌리면 됩니다.
약간 뭐,
너무 많이 뿌리면 이게 이제 짜서 못 먹습니다.
<laughs> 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말하자면 튀기는 겁니다.
약간 계란 후라이 같은 냄새가 나요.
계란 후라이보다는 더 좋은 냄새가 나겠죠. 이거는 이제 듣도 보지 못한 맛의 신세계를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계란 후라이보단 더 좋고. 야,
이거는 거의 뭐 맛볼 수가 없어요.
어디 대한민국 어디에도 팔지 않잖아요.
이건 팔 수가 없습니다. 이건 제가 잡아도 5kg 하면 지인들 뭐 300g씩 반근 이렇게 나눠주다 보면 이거 팔 수가 없어요.
이야,
이거 팔 수가, 가격으로 매길 수가 없습니다. 이거.
이거는 와,
그리고 그렇게, 예, 팔 수 있는 그렇게 물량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거.
이거 맛보신 분들은 맨날 이제 주기적으로 매년 요청을 하시나요?
효과 보신 분들이요. 효과 보신 분들.
주기적으로요?
찾죠. 예, 찾죠. 훌륭한 그 애벌레 요리를 좀 그래도 좋은 자리에서 이렇게 우리 기자님 아 해보세요.
아요. 예. 아, 오, 약간 생선 같기도 하고.
계란
아, 이거 계란이랑 비교할 수가 없죠.
불쾌한 맛은 아니죠?
아, 맛있습니다.
장수말벌, 이거 장수말벌입니다.
이게 장수말벌이요?
네, 대략 25mm 정도가 되는 거죠.
와, 이게 튀겨서 줄어든 거잖아요. 2.5cm.
그렇죠. 저는 그 우리 후배들이 이런 것들을 좀 더 연구해서 미래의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미래 과학을 이끌어 가기를 그런 바람에서 제가 이 영상에 촬영되는 것을 제가 허락을 했고 그런 의미입니다. 우리 후배들, 젊은 후배들이 말벌의 독과 그 효능, 이 애벌레 효과 이런 것들에서 많은 사람들이 좀 과학적으로 연구를 하고 그래서 좋은 결과가 나기를, 그래서 우리 전 세계적으로 이 말벌 산업을 좀 선도하는 그런 바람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촬영에 응하게 된 겁니다. 많은 젊은이들이 호응을 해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저는 진심으로 바랍니다.